안녕하세요. 오늘 안식일 환영 예배는 조영식 집사님께서 왕, 대통령과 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시겠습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창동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추위가 닥친 겨울의 움츠림 속에서도 따뜻한 햇볕 같은 주님의 즐거운 안식일을 맞이해 이렇게 만나게 되어 기쁜 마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번 12.3 계엄 사태로 인한 탄핵 정국으로 온 나라가 거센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게 된 이 비상한 이 시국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어찌 바라보아야 할지 주님의 말씀을 상고해보고자 현대사회에서 예전의 왕과 같은 나라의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이 우리에게 과연 필요한가, 아니면 하나님이 필요한가 라는 의문을 던져보고 나아갈 방향을 가늠해보려 왕 혹은 대통령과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그럼 먼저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1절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로 이스라엘 사사를 삼으니, 3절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 아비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 굳게 하니라. 4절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5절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6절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한 그것을 사무엘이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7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8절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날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9절 그러므로 그들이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가르치라 하셨는데, 이처럼 하나님은 그동안 사사를 통해 직접 이스라엘 민족을 지도하신 것에도 번번이 불순종하던 백성들이 이젠 사무엘 아들들을 구실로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싶으셨는지 이를 마땅치 않게 여기시고 매우 불쾌하게 여기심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의 뜻을 하나님께서 좋아서 들어주시는 게 아니란 것이지요. 그렇게 미리 경고도 하십니다. 사무엘상 8장 10절로 18절에서는 10절 사무엘이 왕을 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일러 11절 가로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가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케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 것이며 12절 그가 또 너희 아들들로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13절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14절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15절 그가 또 너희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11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16절 그가 또 너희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17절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18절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여기서 자비하신 하나님은 왕이 다스리는 왕정체제의 문제점들을 사무엘을 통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며 필연적으로 이제부터는 불필요하게 각종 세금을 바쳐야 하고 왕에게 자신들은 물론 자녀들까지 병역의 의무 등 국가의 개인의 시간과 노동력 제공해야 한다고 너희 어리석은 선택에 따라 앞으로 허리가 휠 텐데 살기가 어렵게 되는데도 그래도 이를 고집하겠느냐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고집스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상 8장 19절로 29절에서 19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20절 우리도 열방과 다른 나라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열방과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21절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 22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 하니라. 이와 같이 했는데 일의 결국을 다 들은 그들이 나중에 혹시라도 몰라서 그랬다는 핑계는 못되게 만드셨습니다. 요즘 말로 불완전 판매가 아니란 말이죠. 오로지 자신들의 선택에 따라 길을 정한 것입니다. 어떤 길로요? 망하는 길로요. 제가 이렇게 길게 본문의 말씀을 올린 것은 어떠한 다른 해석도 필요 없이 하나님의 뜻은 분명함을 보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인간에게 정치를 하라고 또 위대한 지도자를 세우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방 열국들이 하나님이 아닌 왕을 세워 통치하지만 선민인 이스라엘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직접 자비와 사랑의 관계로 다스림을 받기에 더없이 평안하고 살기 좋은 이상적인 국가의 모습을 그 우월성을 세상에 보여주어 극적으로 대비시킴으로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길 바라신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인간 지도자를 세우는 정치 체제를 갖게 된 역사적 연유가 바로 이때 선민 이스라엘마저 하나님의 직접 통치를 거절한 때문입니다. 성경은 현실적인 역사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대를 배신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여전히 자비하신 여호와께서는 당신께서 왕을 마지못해 허락하신 후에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왕정 체제에서도 여전히 유일하신 주권자로서 세상의 권세들을 세우며 저주가 아닌 복을 주시길 원하셨지만 최고의 번영을 누린 지혜의 왕 솔로몬 대왕도 결국 실패했습니다. 세상의 권세들을 세우신다는 얘기는 로마서 13장 1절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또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은 불완전한 인간이 다스리는 나라는 필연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음을 원천적으로 근본 구조적으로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은 너희들이 내 말을 순종하지 않으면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지구뿐 아니라 온 우주 거민과 천사들에게도 투명하게 보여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 지구에서의 일은 그들 존재들에게 구경거리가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4장 9절, 내가 생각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자같이 밈 아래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에 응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1대1의 관계임을 강조하는데 과연 그 의미가 무엇인가요? 그 중간에 어떠한 다른 것이 끼어들면 안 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마치 산지의 농산물이 중간 유통 단계를 많이 거치면 가격이 비싸져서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손해인 것처럼요. 현대사회는 대의민주주의라는 허울 속에 대통령을 비롯해 그 밑으로 많은 각부 장관 등 중앙정부 조직을 두고 국회의원, 지방의원, 지방정부와 지방의원 등 수많은 구조를 갖췄지만 실제 우리들이 누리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진리는 명확합니다. 사무엘상 8장 10절로 18절에서 경고하신 대로 세상 어느 나라도 국민들은 그저 세금 내느라 허리가 휘고 매일 생계 걱정으로 하늘나라에는 도무지 관심도 없습니다. 생활의 염려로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한다는 누가복음의 경고, 누가복음 21장 34절로 36절의 말씀이죠. 바로 이 말입니다. 왕을 세우라는 것은 사단의 꼬임입니다. 미혹. 온 세상이 하나님을 거절하고 산 결과가 바로 이것이고 오늘 우리도 지금의 정국을 보면서 깨달아야 합니다. 누가 옳으냐 틀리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 사이에 불필요하게 왕이나 대통령을 끼워 넣은 잘못을 반성해야 하고 이제라도 하나님 백성으로 충성하며 살겠다고 마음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과 1대1의 직접 소통을 해야 합니다. 왕뿐 아니라 다른 것도 예외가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따르겠다는 사람에게도 지체하지 말고 지금 바로 따르라 하셨고 마태복음 8장 21절 22절의 말씀이죠. 부모나 자식이 당신보다 더 중하면 그 사람은 내게 합당치 않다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에 분명히 밝혀져 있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문제로 인해 가정불화가 있을 수 있다고 미리 밝히시며 이 세상의 화평이 아닌 검을 주러 왔다고까지 하셨는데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계속되고 있죠. 이 의미를 모르는 기독교인들이 많습니다. 그와 같이 부모 형제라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된다고 하시고 오직 주와의 관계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러면 이 진리를 아는 우리들은 지금의 우리나라의 계엄, 탄핵 정국에 있어 어찌 살아야겠습니까? 각자의 지지하는 진영 논리로 어느 한쪽을 선택해 지지하거나 반대하면서 그에 따라 기도해야 하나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부로 형제와 남을 판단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정죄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 판단하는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는다고 마태복음 7장 1절 2절에서 말씀하셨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또 지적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판단할 때 좋게 판단하면 다행이지만 만일 부정적으로 평가할 때 반드시 그에 대해 거부감과 미움이 싹트게 됩니다. 미워하는 감정은 사탄의 마음입니다. 주님의 품성을 닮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지상과제입니다. 천국 입성 조건입니다. 침례받았으니 이제는 구원은 따는 당상으로 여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매일 자신을 친다는 사도 바울을 떠올리십시오. 하지만 많은 일요일교회 형제분들은 이것을 간과하고 있기에 품성 향상보다는 오늘날 교인 개개인이 자기 소견에 따라 판단하여 한쪽을 지지하고 반대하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교회 차원에서도 세속 정치에 관여하며 어느 쪽을 편드는 극단적인 모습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어 세상에서 기독교의 위신을 추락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우리가 각자의 정의감과 사회 비판 논리와 애국심으로 착각해서 이 시국 정치에 자꾸 자기 소견대로 판단을 하고 교회에 와서도 서로 각자의 주장을 펴다 보면 의견 충돌로 마음의 상처를 받아 교회에 오기를 꺼리는 일이 생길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모이기를 힘쓰라는 말씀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자칫 우리 자신이 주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 받은 구원, 그 자격을 스스로 상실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아이가 장난감 가게에 한눈 팔다 엄마가 주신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리는 것처럼요. 그러니 우리들은 자신의 뜻과 다른 사람이나 정당 정치인을 보면 그들을 비판이 아닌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선지자 다니엘의 처신은 자신의 조국을 멸망시킨 바벨론을 결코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의 김정은보다 더 악하고 무서운 느부갓네살 왕을 오직 주의 뜻을 나타내며 섬겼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견이 선과 악의 가치나 진영 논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해 마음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장차 우린 천사들도 심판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 고린도전서 6장 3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느 한쪽을 편들면 그건 심판의 자리에서 스스로 내려와 선수 수준으로 자신을 격하시키게 됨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도 그 모본을 따라 자기 소리, 자기 소견을 드러내기보다 오직 주의 뜻만을 나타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5장 46절에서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지 아니하느냐 하신 것처럼 자신과 다르고 자신을 미워할지라도 그를 위해 기도하며 잘 되길 바라는 것이 주의 가르침이며 주를 닮는 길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 내에서 좌우 이념, 지역 구분, 세대 구분, 성별 구분 등 나누고 쪼개는 일들, 서로를 원수로 여기고 미워하는 배타적인 자세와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나 대통령 등 정치인에 대해서도 용서와 화목을 위해 기도하고 긍휼과 친절을 베풀고 다 함께 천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요? 그건 주의 나라는 이 세상이 아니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속은 이 세상이 아닌 하늘나라이며 우리 그리스도인의 왕도 대통령도 오직 주님뿐이시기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왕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닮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과 누가복음 6장 35절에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외모가 유전자가 같아서 닮듯 아버지의 품성을 닮은 자가 곧 아들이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죠? 그러니 아는 것은 닮는 것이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계속 설교 때마다 강조하셨듯이 하나님의 그러한 아름다운 품성을 닮으려 다짐하고 구하는 기쁜 안식일 되시길 바라며 이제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려 하니 이제 서로 의견 나누신 후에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서로 잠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왕 대통령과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으신 거 있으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박점순 집사님.
<laughs> 예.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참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참 힘들어요. 그 사랑한다는 것이. 그래서 참 고민도 많이 하고 그래 했는데 그냥 생각하지 않기로 하자. <laughs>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예. 오늘
근데
조집사님이 좋은 말씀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멘. 근데 <laughs> 하나님의 명령에는 뭐가 들어있다고요? 그 명령을 수행할 모든 수단과 방법이 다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했으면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원수 사랑하라고 했는데 전 못해요. 그러나 주님께서 하라고 하니까 제가 주님 말씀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은 주님께서 해주신대요.
예, 예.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해주시니까 우리의 그 마음을 주님께 바칩시다. <laughs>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혹시 다른 분도 예?
이제는 생각도 안 하고 미워하지도 않아요. 미워하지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해요. 근데 한 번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참 희한하게. <laughs> 그래서 좀,
그게 생각난다는 거는 아직 그 응어리가 남아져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참 그게,
그래서 우리가 하늘 갈 사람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하나님과 씨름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주님께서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그래서 주님이 원수인 나를 용서해 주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을 나를 해코지 않은 사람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막 씨름해야 돼요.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은 것처럼 이 마지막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은 죄가 있다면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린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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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잘못된 것들, 죄를 좀 기억하게 해달라고 하고 예수님께서 그걸 해결해 달라고 날마다 하나님하고 씨름해야 돼요. 그래서 대통령 왕이 아니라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 우리 자신의 모든 연약함을 내놓고 주님과 씨름해서 우리의 연약한 문제를 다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혹시 다른 분 또 말씀 나누실 분 계신가요? 윤 장로님?
뭐 특별히 없습니다.
예. 오늘은 <laughs> 말씀하시라고 할까 봐 지금 아무도 음성을 해제 안 하시네요. 예. 그러면 기도하고 마칠까요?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이건 실질적인 간증인데요. 제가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면요. 미워하는 정치인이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정치인을 자꾸 시비 거는 정치인. 그래서 주님 믿기 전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그 사람을 때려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비탄 총이 있지 않습니까? 애들 장난감. 그걸로 그 미워하는 정치인이 사진이 나오는 그 신문을 오렸습니다. 그 신문을 갖다가 관역 표적으로 삼아서 비비탄 총으로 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나 몸이 이렇게 맞아서 이제 종이가 찢어지지 않습니까? 이러면 희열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제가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극단적인 마음이 있었다는 얘기를 밝힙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고 나서는 어떻게 됐냐면은 제가 그렇게 했던 그 정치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그러고 제가 생각했던 반대 정당에 있던 사람들 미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을 위해서 주님께서 돌아가셨고 제가 언젠가 한번 새벽 기도에서 얘기했는데 김정은을 위해서도 또 푸틴 대통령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왜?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회개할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귀한 사람을 내가 감히 어떻게 주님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저는 포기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을 미워하는 마음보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제가 완벽하다는 뜻은 아니고 박전순 집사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불쑥불쑥 생각 떠오릅니다. 미워하는 생각 떠오릅니다. 그렇지만은 계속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걸 생각하면서 자꾸 그걸 누르게 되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진영 논리로 지금 현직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분도 계시고 지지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교회에서는 서로 덕을 세우고 권면하는 말씀을 나눠야 되는데 한쪽 의장으로 의사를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것은 주님께서 좋아하시지 않는다. 왜? 주님께서 그분을 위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정치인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 줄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그 정치인에서 험담을 하거나 할 때 주님께서 슬퍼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은 사랑은 모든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제 오늘 이 주제를 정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하여튼 우리의 미움과 시기, 질투까지도 다 모든 죄악을 다 지고 돌아가셨으니까 우리의 죄된 문제, 연약함은 우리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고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 맡길 때 주님께서 해결해 주셔요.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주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셔서 주님의 은혜로 또 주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그런 안식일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주님께서 또 오늘 조영식 집사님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나라가 서로 자기가 좋아하는 정당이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서로 양 진영을 나누고 서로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판하는 가운데 이 나라가 지금 대통령 탄핵까지 이르렀고 지금 여러 가지 혼란 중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방을 정죄하고 미워하기보다 우리가 서로의 좋은 점을, 장점을 잘 개발하여서 나의 부족함을 채우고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혼란한 대한민국을 아시오니 주님, 사람들 사이에 서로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는 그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주님의 보혈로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그리하여 이 혼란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잘 해결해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오늘 거룩한 안식일 주님의 예비하신 그 축복 가운데 하늘의 평화를 누리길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은혜 씨 경북대학교 간호학과에 이렇게 추가 입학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제 또 주님의 자녀로 잘 교육받고 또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행복한 안식일
아멘.
중복?
되세요.